가자 가자 가자.
네, 안녕하세요. 경기 시작하기 전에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시고요. 승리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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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 팀 하나, 둘, 셋.
이, 일.
<laughs> 완전 웃겨. 어?
뭐 할까요? <coughs>
딜러, 겐지.
편하신 거 하십시오.
나랑 같이 물러갈래? 겐지에서.
아, 응.
화이팅!
이거 드라이버 찍어줄게.
아, 잡아버립시다.
좋아, 좋아. 고고고.
라인.
아, 아파.
어, 잠깐만. 없는 사람도 없어.
라, 라자의 맥크리 원이, 원이다. 와, 이거 힘들겠다. 나 먼저 들어갈게, 이거.
어?
저 아나한테.
나 찍어줄게. 찍어줄게. Go, 지금 go.
네.
저 자리야. 아, 맥크리, 맥크리.
와,
아이고. 아나 컷?
아이고, 나 녹네.
Nice.
아이고, 나 녹아, 녹아, 녹아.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와, 잠깐만. 아,
아유, 나다.
아, 안 돼.
아깝다. 와, 조화 때문에 못 잡았어. 죽을 각이었는데, 잡는 딜이었는데.
맥크리 개피? 아니, 라인 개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맥크리 먼저 탑칩시다, 이러면. 최대한.
네.
저 가고 있어요.
맥크리부터요?
그게 아직 안, 안 왔을 거예요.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먼저 들어갈게, 바로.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가요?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맥크리 이 층?
감사합니다.
어, 나 수면.
안 돼, 햄찌 아파.
아이고, 미안.
아나 컷.
지금 자고 있는 사람.
알았어.
라인, 라인 부조화요?
야타 잡을 수 있어?
야타. 저 안 보여.
야타 이 안에 있는데.
아, 오케이,
나 빨리 갈게.
야타 이 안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타, 오케이.
부조화, 부조화. 개피, 개피.
어, 초월,
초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뺐어요.
나 초월 끝나면 간다.
초월, 초월, 초월.
오케이.
지금, 나 지금 갈게.
일단 자리야.
오케이.
맥크리 왼쪽에 있어요. 맥크리 부조화 걸었어요. 어, 아니네. 잠깐만. 라인. 라인 부조화 걸었어요.
맥크리 내려왔어요. 맥크리 내려왔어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야타 물 수 있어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야타, 야타?
야.
야, 저 일 분 보.
어, 맥크리 주방.
와, 에바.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뚫리네.
포커스 좀만 맞추면 될 것 같아.
오우.
우리 궁 온다. 용검 오니까 초월 오기 전에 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야타를 물자.
저 초월,
야타.
앞에 나와 있다, 이거.
갈 수 있는데, 이거?
아이고.
저 맥크리 부조화 걸을게요.
타이밍 너무 안 맞았다.
걸어볼게요. 아니. 아나, 아나 걸었어요.
맥크리 개피?
아나 걸었어요.
아, 힐 받았어요.
라인 궁 뺐어.
우리 아나 아파.
나이스.
<laughs> 어, 맥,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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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뽕, 뽕, 뽕 차면 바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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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뽕, 뽕 빨리 채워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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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른쪽에 맥크리 있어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저 묶였어요? 저 묶였어요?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안에 야타 있거든요?
초월 뺐어요.
아, 저 뺐다.
이거 라인에, 아, 찾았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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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맥
야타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컷.
안에, 안에 야타 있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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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불사. 불사 빠졌어요.
힐 밴.
나이스, 밀었다.
야타, 야타.
나이스. 좋았다.
안 돼!
호호. 숨었어요.
어, 잔다.
어, 자, 위에 자는데요?
제가 올라갈게요. 이거 잡자, 잡자, 잡자.
아, 아.
나이스.
잡을 수 있지? 나이스.
이 층 먹자.
아싸.
위에 먹자, 위에, 위에.
하, 클령. 클령 라인 공 빼고 개웃기네.
윈스턴 나왔어요.
거기 힐 안 돼요, 이 층.
어, 윈스턴.
어, 윈스턴 잡, 윈스턴 잡자. 아, 주방 빠졌어요. 저 내려왔어요.
네.
다, 다 먹였거든? 이거? 드라이버?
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오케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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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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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야타 되세요, 야타? 야타?
아, 아.
야타?
아, 저 자리야 보는 중.
난 이 층 올라갈게.
자리야 일 벤인데?
아이고.
아, 빠지자, 그럼.
점멸이 없었다.
어, 안 죽어.
저희 원힐이에요, 아직.
네, 저희 원일을 해야지. 저희 뽕검 있거든요, 또.
감사합니다.
야타 물자.
오케이. 야타 초월 있을, 아이고,
아이고, 미안. 하하.
야타 초월 아까 뺐는데 있을 거예요, 아마. 한 칠십 퍼센트 있을 거예요.
윈스턴 내려 주방 빠졌어요.
주방 없어요. 성강 뺐어요.
나 들어가 줄게.
네.
아이고, 초월 빼고 왔어야 되네.
진짜 불사랑 다 빠졌어.
네.
잠깐만, 잠깐만.
아, 저는 이제 힐 바꿔갈게요.
성광 빠졌어. 아.
이거 우리 힐러 물어야 되거든요, 조합이. 아니면 맥크리를 쫓치거나.
나 지금 대기하고 있어.
오케이.
바티스트 불사라, 이거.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저 초월 안 아끼고 그냥 갈게요.
네.
네. 초월 다이브 한번 해버릴까요?
나 힐러 담을 수 있어. 나 지금 위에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위치 좀 알려줄래? 힐러?
지금 다리 밑에 자, 야타 있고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 바티 올라가.
저희
오케이, 오케이. 야타 물자.
아, 아니다, 아니야. 다 일 층에 바티, 다 일 층에 바티.
어, 저, 괜찮아요.
야티가, 야타 가능?
일 층, 일 층, 다 일
예,
야타 가능?
층.
야타,
윈스턴 자요.
들어간다, 어,
야타, 야타.
윈스턴 자요. 윈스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윈스턴 부조화 걸었어요.
야타, 야타 개피. 오케이.
와, 이거 머리 맞고 바로, 바로 죽.
아, 안 돼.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필! 와.
야타 필. 나 손 받고.
야타 아직도 필.
나이스.
나이스.
어, 맥크리 살아있나? 맥크리 사, 맥크리 안 보여.
난,
맥크리 석양 조심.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저 초월 안 썼어요.
어, 어, 저 성광 맞.
나이스.
쭉쭉 밀고 우리 이 층 먹자 또.
나 이 층 먹게.
우리 자리야궁 뺐어요.
네.
아, 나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laughs> 야타 나왔어? 야타부터 밀자.
자방, 자방 빠졌어.
정면, 정면 자리야, 자리야
아니,
아이고.
맥크리,
정면, 자리야 정면.
어, 뭐야.
맥크리, 맥크리!
어, 맥크리한테 그냥 어디.
라인 빼고 호그 나왔어요.
아이고, 죽겠다.
불사 빠졌어.
써 없앴어요.
어, 어, 으악.
위에 맥크리 아직 있어요? 위에 맥크리 아직 있어? 조심해.
으악, 으악, 으악.
빠져가 지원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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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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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아, 쭈나님.
저거 빠져서 싸워야 돼.
저 그냥 heal pack 먹을게요.
아, 나 죽었다. 뒤졌다. 아씨. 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호그 자리야? 라인 그냥 방벽 갖고 올까?
갖고 와도 될 것 같아.
이러면 오리사가 짱짱맨인데.
나 힐 한 대만 더. 응.
어딨어, 트레이서.
정면.
아이고, 미안. 어허. 힐러 공, 힐러 공유.
정면, 정면, 정면. 아, 내가 빠질게.
이 층에, 이 층에 세 명이에요. 이 층에 세 명.
이 층 세 명이래요.
이거 그럼 본대 가자. 본대, 본대 가면 안 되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 힐하고. 잡자, 호그.
맥크리 내려가요? 아직 안 내려가고. 자리 아직 위에 있어요.
공건 가자.
뒤에 자리야.
뒤에, 뒤에
뽕검 가자, 뽕검.
호그 부조화.
위에, 위에 자리야랑
나 이 층 먹어줄게.
정면에, 정면에 야타 가능?
이 층, 이 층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정면에 야타 가능?
위, 위에 다 올라와 있거든?
나이스.
뒤에, 뒤에 자리야 와요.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
바티 물 수 있어요? 바티? 바티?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이랑 뒤에.
야타, 야타, 야타. 아이고.
야타 컷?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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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일단 보자.
안 돼.
불사 깨져 불사.
아, 나 아파. 아, 나 뒤졌다. 저희 원일이에요?
나이스 힐 밴.
호그 개피.
나이스 일드. 나이스.
그거 나이스. 저 멀리서 태어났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화물, 화물 넣지 마봐. 화물 넣지 마봐. 이거 야타 오고 화물 넣자.
오케이, 오케이.
아, 화물, 네네네. 안 비빌게요, 아예.
괜히 위치에 어중간해서 끊기면은 넣.
저 다 왔어요.
어, 야, 뭐야, 비벼줘. 아, 싫어.
다, 다 왔어요.
화물 넣지, 화물 붙지 마봐. 화물 붙지 마.
다 왔어요.
왔대요. 저희 야타 왔어요.
가자.
네, 저 왔어요.
위도우 나왔다.
나 같이 못 가. 상대 원탱이에요. 자리야 원탱.
나 위도우 보러 왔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저의 젠야타, 젠야타 부조화 걸었어요.
야타 반피, 야타 반피.
맥크리 개피.
없어졌다.
맥크리 개피래. 근데 거의 heal pack 있어서 먹었을 거야, 아마. 맥크리 안 보여요.
맥클 왼쪽에 있어요?
위도우 나왔어요.
왼쪽에 있어, 조심해.
네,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이 층.
주방 빠졌어요.
아, 까비.
뭐 자리야 녹이자, 자리야 녹이자, 자리야 녹이자.
아이고. 다 개피거든, 이거? 아이고, 오늘 우리가 죽는다.
와, 개 잘해, 진짜.
와, 어.
빠져야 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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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안 되겠다. 아이고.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힐 밴 둘, 힐 밴 둘.
위도우.
<laughs> 그령 뭐야?
저희, 저희 트레랑 야타랑 겐지랑 가고 있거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어.
자탄, 저기 자탄 빠졌어요.
네.
자탄 빠졌고 초월 빠졌나?
네.
초월 안 빠졌나?
초로 안 받았어.
오케이.
안 돼, 여기 오세요.
아이고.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던진다. 아, 오늘 우리가 죽었구나.
죄송, 죄송.
어, 죄송해요. 힐을 못 해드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너, 저, 제가 너무 빨리 가서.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 할 수 있다!
맥크리 원. 맥크리 오른쪽으로 들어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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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필, 필, 필. 와, 이거 살린다.
나?
빠지자, 빠지자. 빠질 수 있어?
와, 이겨. 오케이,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불타도 빠졌어.
가자, 가자, 가자.
비냉, 비냉 빠졌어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네. 자리야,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반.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아나, 아나 보조아.
이거 힐 밴, 힐 밴, 힐 밴. 저 아나 보는 중.
아, 저
야타, 야타.
네.
자요.
젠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개피.
야타 어디 있어? 파라 나왔어요?
나이스!
파라.
이겼다.
아, 이겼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아, 맥크리 마지막에 포커싱한 거 너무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대박.
나이스, 나이스.
아, 끄고.
날 좋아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